안녕하세요, 포유돌입니다. 이번 첫 유튜브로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 이번 제품은 MLW라는 브랜드입니다. MLW는 중국의 광동성의 중산이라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보통 리얼돌을 생산하는 대부분의 공장은 중산과 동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국내에도 예전부터 알려졌지만은 저희가 이번에 총판으로 계약을 했고요. 다른 브랜드보다가 좀 더 귀여움이 강조가 많이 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일본에서의 판매량이 상당히 좋고요. 한국 같은 경우는 저희 포유돌을 통해서 제대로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 제품의 스펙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키가 158이고요. 가슴은 D컵, 그리고 턱관절이 제공되는 헤드가 장착되었습니다. 자, 그럼 헤드부터 저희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헤드의 경우는 그 기존의 MLW에서 많이 변경이 됐는데요. 기존 제품 같은 경우는 헤드 재질이 상당히 소프트했었는데 지금은 기존보다는 좀 더 하드한 재질로 바뀌었고요. 탄력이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완전히 소프트한 것과 지금같이 적당히 소프트한 것의 차이는, 완전히 소프트했을 경우는 눈썹과 속눈썹의 디테일이 많이 떨어지고요. 그리고 메이크업의 디테일도 많이 떨어집니다. 반대로 지금같이 적당히 소프트한 헤드는 눈썹과 속눈썹의 디테일도 뛰어나고 메이크업의 디테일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단 완전한 소프트와 차이점이 있는데요. 입의 가동과 연결이 됩니다. 완전히 소프트한 헤드의 경우 이제 입을 움직이기가 상당히 쉬운데요. 지금 같은 제품 경우는 탄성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입을 움직이려면 정확하게 제품의 턱을 잡고 내리면은 입이 움직여집니다. 그 부분에서 차이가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소프트함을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안구 같은 경우는 한 쌍이 셔터식으로 되어 있고요. 셔터식은 반구형하고 다르게 눈의 움직임 조정이 상당히 쉽습니다. 이 제품 자체 조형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나왔어요. 특히나 입술이나 아니면 눈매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나왔고요. 메이크업 수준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일반적인 리얼돌, 저가 리얼돌이나 아니면 중저가 리얼돌보다는 훨씬 더 마감이 잘 돼 있고 퀄리티가 좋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이 바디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 바디는 158 바디에 가슴과 엉덩이 젤이 적용이 되었고요. 손과 발은 하드 타입으로 딱딱한 실리콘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딱딱한 실리콘은 만져보면은 차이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예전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경계선이 생겼었는데 최신 제품답게 경계선은 완전하게 없습니다. 관절 또한 가동이 쉽고요. 상당히 편하게 가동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동이 상당히 쉽고요. 그리고 좋은 점은 손을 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게 가능하고요. 이런 것들은 기타 다른 브랜드에서는 찾아보기가 힘들죠. 이 브랜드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옵션이 들어가 있어도 별도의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거고요. 단지 하드 핸드와 하드 피트은 유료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소프트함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은 팔은 당연히 물렁하고요. 가슴도 상당히 물렁합니다. 허벅지 충분히 물렁하고요. 경량 폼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일정 부분 손으로 눌리다가 그 다음부터는 안 눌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엉덩이에 젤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엉덩이 또한 상당히 물렁합니다. 실리콘 제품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유분기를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이 제품은 최신 제품답게 유분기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파우더 칠을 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건조한 느낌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고요. 주름 표현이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고 최신 바디답게 관절의 움직임도 상당히 좋고요. 지금 보시면은 손을 비틀었죠. 비틀었는데 관절 부분이 보통은 이 부분에 있어서 이쪽이 꼬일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은 최신 제품답게 실제 사람과 같은 구동이 됩니다. 발의 경우 이제 경계선이 없는 하드 핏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발가락 관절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없는 게 더 파손 방지에 좋고요. 바닥은 상당히 딱딱해요.
소재 자체가 딱딱한 실리콘으로 되어 있고요. 이 상태로 스탠딩을 한다든가 그런 부분에서 훨씬 용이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보기에는 장시간 스탠딩을 하더라도 제품에 대해 뭐 파손이 생기거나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158 제품이기 때문에 의상 부분에서 크게 고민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저희가 입혀놓은 이 의상도 그냥 S 사이즈거든요. 의상을 구매하시는데 힘든 부분이라든가 아니면은 사이즈 부분에서 제약이 덜할 겁니다. MLW는 최신 제품이 상당히 품질이 좋아졌어요. 기존의 제품들과는 비교 자체가 안 되고요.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저희가 과거에도 이 제품을 취급을 했지만은 불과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그렇게 막 뛰어나다고 생각을 못 했는데 지금 제품은 상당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200만원 후반대 금액, 300만원 초반대 금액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브랜드 또한 신제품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참고해 주셨으면 하고요. 전체적인 평으로는 타 브랜드에 비해 상당한 이제 귀여움과 제품에 대한 유니크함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런 부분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상당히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쇼룸에 DP되어 있기 때문에 대구 쇼룸에 방문하셔서 직접 보시고 만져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쪽에서 만약에 구매하시게 되면은 기본 이제 목을 쉽게 움직일 수 있는 매직 커넥터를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상당히 큰데 지금같이 턱을 쉽게 움직일 수 있게 매직 커넥터를 저희 쪽에서 풀 실리콘 구매하신 분들께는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문제가 있는 부분에서도 저희 협력업체를 통해서 AS까지 확실하게 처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궁금하신 점이 저희 이 제품이나 다른 제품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대답해 드릴 거고요. 저희가 앞으로는 이걸 시점으로 MLW 뿐만 아니라 저희가 취급하는 모든 브랜드의 제품을 신제품 포함해서 리뷰를 하는 시간도 가질 거고 지금같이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저희 포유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언제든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